안녕하세요, 가역입니다. 오늘은 중앙선 새마을호 안동발 청량리행 백팔십이 열차의 탑승기를 소개할게요. 이 열차는 고속철도 개통 이전의 기준으로 이후에도 계속해서 꾸준히 운행을 했었는데요. 시간이 흘러 청량리 영주간 아이티엑스 새마을로 운행하였다가 폐지 및 재개를 반복하였으며 현재는 청량리 안동간 아이티엑스 새마을로 운행 중인데 이 열차와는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오늘의 탑승기는 영주에서 안동까지만 탑승하였습니다. 자, 출발할게요. 영주역 승강장에 있는 전광판입니다. 우리 열차는 영주역에서 열 시 삼십오 분에 출발하는 청량리행 새마을호입니다. 건너편 경북선 승강장에서는 출발 열차가 대기 중인데요. 이 열차는 영주발 부산행 무궁화호 삼백칠십칠 열차입니다. 이 열차는 열 시 삼십 분에 출발하는 열차로 하루 삼왕복으로 운행하였는데요. 해당 열차는 두 번째 열차로 첫 차는 새벽, 막차는 오후에 출발을 했었습니다. 출발 시간이 되어 열차는 부산을 향해 떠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영동선 승강장에서도 열차가 출발하는데요. 이 열차는 부산발 동점행 무궁화호 삼천삼백칠십팔 열차로 겨울에만 임시로 운행하였던 부산 지역에서 출발하는 눈꽃 관광열차입니다. 이어서 안동발 청량리행 새마을호 백팔십이 열차가 승강장으로 도착하고 있습니다. 기관차는 칠천사백오십팔 호 디젤기관차가 견인하며 기관차 교체 없이 계속해서 운행을 합니다. 열차 행선판입니다. 당시 새마을호 중 서울 착발을 제외하면 강릉, 영주 착발과 더불어 유일하게 있는 노선인데요. 이 노선은 하루 이왕복으로 운행하였으며 아이티엑스 새마을로 운행하는 지금도 동일합니다. 열차는 영주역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삼 호차 반객실 반스낵카 차량으로 일반실은 이십 석으로 되어 있으며 나머지 공간은 스낵카로 되어 있는데요. 스낵카에서는 롯데리아 패스트푸드를 판매했었습니다.
영주역을 출발한 열차는 안정역을 통과합니다. 영주와 풍기역 사이에 있는 역으로 현재는 중앙선 복선 전철화에 따라 폐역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열차는 풍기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풍기역에서는 제천발 괴동행 화물 이천삼백칠십구 열차와 교행합니다. 열차는 풍기역에 정차하고 있습니다. 풍기역은 현재 복선 전철화로 인해 시설물 개량으로 이 풍경은 볼 수가 없습니다. 당시 새마을호 객실에는 영상정보장치라 부르는 모니터 설치가 한창이었는데요. 상대적으로 많은 동차형 차량이 우선적이었으며 객차형은 순번이 늦던 상황으로 모니터가 설치는 되었지만 아직 작동은 하기 전의 모습입니다. 모니터 설치 이전에는 객실 출입문 위에 전광판만 있었습니다. 풍기역을 출발한 열차는 희방사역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희방사역은 현재 폐역이 되었으며 관광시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죽령터널을 지난 열차는 죽령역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경상북도에서 충청북도로 넘어왔는데요. 이 역에서는 청량리발 부전행 통일호 천이백이십일 열차와 교행합니다. 이 열차는 전체 운행시간이 열한 시간이 넘는 장거리 완행열차로 이 날은 팔천백일 호 전기기관차가 영주역까지 열차를 견인하였습니다. 이어서 열차는 단성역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산악지형을 달리는 노선 특성상 단성역 남단에는 제동불능에 대비한 피난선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열차는 다음 역인 단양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단양역에서는 삼천삼백오십오 열차 청량리발 차람행 무궁화호와 교행을 하는데요. 이 열차는 환상선 눈꽃열차로 겨울 시즌에만 운행하는 관광열차인데요. 북영주 삼각선을 통해 영동선으로 진입하며 태백선을 경유하여 운행하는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단양역에 정차 중입니다. 승강장에 있는 승객들은 대부분 눈꽃열차 승객으로 단양에서는 관광을 위해 정차를 길게 합니다. 단양역을 출발한 열차는 철교를 건너는데요. 밑으로는 남한강이 있습니다.
이어서 열차는 도담역을 통과하기 위해 진입 중입니다. 시멘트 공장으로 가는 사유기관차가 홈로리 차량으로 급유를 하는 모습입니다. 도담역을 통과한 열차는 산곡역을 통과합니다. 도담역과 더불어 시멘트 화물을 취급하는 역으로 시멘트 마차가 많이 보입니다. 산곡역에서는 청량리발 안동행 새마을호 백팔십일 열차와 교행을 합니다. 이 열차도 중간 기관차 교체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디젤 기관차가 견인합니다. 제천역이 가까워지면서 진행 방향 우측으로는 태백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당시의 태백선은 단선 시절로 지금과는 풍경이 많이 다릅니다. 이 호차 만 천백삼 호 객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차창 너머로는 제천역 승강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열차는 제천역에 정차 중입니다. 다음 여정을 위해 제천역에서 하차를 하였으며 그렇게 열차는 청량리를 향해 떠나갑니다. 마지막으로 역 구내에서 바라본 제천 역사의 모습입니다. 지금과는 다른 과거의 모습으로 현재 제천 역사는 중앙선 복선 전철화 및 케이티엑스 운행으로 인해 신축되었습니다. 오늘의 탑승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